나 잠브로타 모먼트 써보고 싶어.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아, 내가 어느 날 갑자기 잠브로타에 꽂혔어. 가질 수 없으면 가질 수 있게 만들라 그랬어. 아니 님들, 제가 이거 5개를 사가지고 SSS를 뽑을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뜬다 안 뜬다 50%? 딱 10만원만 해보자. 10만원으로 SSS 뽑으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진짜 더 절대 안 해. 딱 10만원만 하는 거야. 10만원만. 쟁취하려면 내가 노력을 해야 돼. 나는 그렇게 수동적인 여자 아니야. 나는 내가 쟁취하는 여자지. 내가 여기서 SSS 진짜 딱 하나만 뽑으면 돼. 딱 하나. 남은 숫자 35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개수는 6번. 일단 6번. 슛. 나이스! 그렇지. 일단 S가 한번 나와주는 거야. A등급 이상 이거는 솔직히 먹어줘야 돼. 인정? 아, 이거는, 아, 근데 A가 3개밖에 안 남았는데 혹시 설마 그 3개 중에 A가 나오진 않겠지? <gasps> 우와! 고도의 집중력을 요한다. 윗라인에서 좀 많이 나왔단 말이야. 이제 아랫라인 쪽에서 좀 나올 때가 됐어. 으네 반대. 네으. 간다. 우와! 미친! 나이스! 판때기 리셋해. 남은 개수 3개. 나 진짜 SSS 하나 더 안 바랄게. 야, 양심 없이 누가 3개에서 SSS를 바라냐? 나는 그냥 이 SSS, SSS 요 3개 중에 하나만 좀 나왔으면 좋겠어. 아, 일단 기본적으로 은혜는 한번 가줘야지. 가자. 아래에서 나왔으니까 이번엔 위에서 나올 것 같지 않아? 아! 아! 참! 아으, 아으, 은혜시치, 아으, 은혜시치. 와, SSS가 나와가지고 이거 허허허. 까보죠, 우리. 아, 나 진짜, 나 많은 금액 안 바래. 난 진짜 엄청나게 많은 금액을 바라는 게 아니라 나는 그냥 잠브로타를 사고 골키퍼 사고 오른쪽 풀백 사고 요 3개만 살 수 있으면 돼. 많은 거 바라는 거 아니잖아. 그냥 딱 그 정도만. 일단은 깔끔하게 PP를 일단 240억 먹어주겠습니다. 240억. 아, 오늘 약간 느낌 있는데 여기서 240억이 나오진 않겠죠? 120억? 살짝 아쉽다고 볼 수 있고, 까비요. 오케이, S 먼저 까보겠습니다.
Top price 50에 <gasps> 심지어 4카팩이야. 잠깐만, 여기서 만약에 막 FCA 23 hard worker 손흥민 4카 뜨면 어떡해? 가시죠. 나는 마음의 준비는 됐어. 일단 대한민국 국기만 보여줘봐. 브라질? 비네신? 호드리고? 와우! 아우! 호드리고 1425억. 나이! 10만원에요. 잠브로타랑 깔끔하게 다 끝내겠는데? 이게 왜냐? 아직 SS랑 SSS를 안 뽑았거든요. 까보시죠. 자, SS. 다른 거 안 바래. 7카팩 한번 뜨자. 바라는요? 어? 9. 카이세. 뭘 good이야, 배드야, 이 자식아. 하지만 괜찮습니다. SSSS가 남았으니까요. 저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이 감정선의 동요 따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왜냐? 여기서 저는 5천억 넘는 걸 뽑을 거니까요. 가시죠. FCA 한 번만 주라. FCA. 아, 23 하드워커는 조금 아쉬운데. 우크. 아니, 근데 이게 맞냐? SSS보다 S에서 더 잘 먹는 게 맞아요, 님들? 3719억? 살 수 있겠는데, 나?
A few moments later.
도대체 제가 어쩌다가 잠브로타에 꽂혔는진 모르겠지만 잠브로타를 데리고 왔습니다. 네, 아이콘 모먼트 잠브로타 2카와 그리고 이제 급여 조정이 필요해서 칸셀루 MC 금카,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키퍼는 재춘이 형을 데리고 와봤는데요. 르미나를 왼쪽 오른쪽에도 이렇게 출정식 한번 가보시죠. 바로. 잠브로타야, 이번 판에 보여주자. 너가 누군지 보여줘. 너가 누군지. 왔다, 잠브로타. 버텨. 넌 버텨. 할 수 있어. 잠브로타 어디가? 잠브로타. 와, 역시 보여줄 줄 알았어, 잼브로타. 와, 좋은데? 잼브로타? 잠브로타, 난 아직 부족해. 더 보여줘.
와, 이게 잠브로타의 중거리 슛이야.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야. 그래, 내가 원한 게 이거야. 잠브로타야, 잘하잖아 너. 좋았어. 와, 지렸다. 못 막아, 못 막아. 너무 세, 너무 세. 아, 잠브로타를 CF에. 와, 이게 잠브로타의 수비인가? 이야, 몸까지 돼. 그냥 미쳤어. 어떡해 이거 어떡하죠? 아이씨, 잠브로타 좀 들어가 이 새끼야. 존나 답답하게 구네. 그냥 Q를 몇 번을 쳐눌러줘야 되는 거야 가 아니라 수비하기 위하여 저 위치를 고수하는 저 잠브로타의 모습. 아, 지린다. 너무 좋은데? 역시 이게 잠브로타인가? 이 자신의 위치를 이제 딱 고집하면서 수비도 겸하며 이렇게 중거리까지 하는 이 잠브로타의 모습. 야야야, 잠브로타 어디가? 잠브로타! 잠브로타! 그렇지! 잠브로타! 아우! 아, 좆됐다 이거. 우고 산체스인데? 아래, 위에? 아으. 쉣! 앙! 야야, 잠브로타 어딨어? 아, 잠브로타야, 어디가? 안되겠다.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겠다. 왔다. 이렇게 가시죠. 한 골 넣습니다. 자, 잠브로타의 커브. 아으! 와, 근데 방금 잠브로타 커브 미쳤는데? 잠브로타야, 난 너만 믿는다. 왔다, 왔네요. 잠브로타의 시대가 왔네요. 와, 쉣! 다시 왔네요. 잠브로타의 시대가 왔어요. 쉣! 왔네요. 왔네요. 잠브로타! 나이스! 왔네요. 잠브로타의 시대가 왔네요. 그렇죠. 왔네요. 또 왔네요. 아. 야, 일어나. 일어나! 새끼야! 이씨!
아, 잠브로타가 느린지 않은데. 내가 너무 급했다. 왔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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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브로타 시대 우리는 살고 있잖아. 잠브로타 또 모먼트 이카. 후. 잠깐만. 아, 잠브로타의 헤딩 보여주고 싶었는데. 잠브로탄 말이죠. 헤딩까지 겸비하고 게다가 중거리 슛도 지리고 그리고 박스 안에서 디디 마무리까지. 꿀결 났다고 누가 잠브로타가 별로라고 합니까? 아니요. 우리 브로 오빠는요 그딴 거 신경 안 써요. 왜냐고요? 슈파워로 조질 거니깐요. 이게 우리 브로 오빠인데요? 여기서도 되나요? 이거는 살짝 제가 욕심을 좀 부려봤고요. 이거 그냥 퍼포먼스. 빵! 오빵! 죽빵 먹고 싶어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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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앙! 기모띠! 나이스! 그렇지. 가자. 키퍼까지 가가지고 나이스! 이게 바로 로베르토 베이드! 자, 재춘이 형, 재춘이 형. 오른쪽? 가운데? 아, 난 지금 당신의 그 심리를 파악하고 있고 내가 여기를 한 번 더 할 거라고 생각을 하셨지만 못 막지. 왜냐고 델 피에로의 저 아주 그 모서리를 빡 때려버리는 슛이었으니까. 당신 가운데 한 번 더. 어떤데? 이게 나야, 이게 나. 여기서 내가 반각하면 어떡할래? 들어갔어 이거. 오른쪽. 아니, 재춘이 형 모서리를 꽂아버리잖아 내. 꽂아버리잖아 내. 꽂아버리잖아 내. 잠깐만. 재밌네 이분. 갑니다. 난 하여자 아니야. 실패한 건 다시 메꾼다는, 메꾼다는, 메꾼다는. 씨발. 잠깐만요 여러분. 아니 빨, 아니 빈 선생님 나 C키 눌렀어. 쉣.